2025년 실시 10월 학평 20번 문제입니다. 다음 자료에 대한 분석으로 옳은 것은 표는 각국의 연령대별 인구를 30년 전 조사 결과 대비 변화율로 나타낸 것이다. T년의 유소년 부양비는 100으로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T년에다가 부양 인구를 일단 그냥 100으로 가정을 하고 유소년 인구를 100으로 또 가정을 하면 유소년 부양비가 100이 되죠. 100분의 100, 100분의 100은 1이니까 1 곱하기 100 해서 100, 그쵸? 가정을 이렇게 한 겁니다. T년을. 자, 그리고 T년 노령화 지수의 2배이다. 그러면 T년의 노령화 지수는 50이라는 거잖아요. 50에 2배 해야 100이니까. 그럼 T년의 노령화 지수는 유소년 인구분의 노년 인구 곱하기 100 한 게 50이 되려면 2분의 1이어야 되죠. 그럼 여기가 2분의 1이 되려면 2대 1, 여기 50이 들어가는 거네요. 그쵸? 그러면 합하면 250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조사 연도의 전체 인구는 동일하다고 했기 때문에 250명으로 가정을 하고 우리가 들어가는 거고요. 자, 그러면 노년 인구의 변화율이 50% 증가했대요. T 플러스 30년에는. 그러면 50에 50%는 25니까 25만큼 증가한 75가 되는 거고요. 유소년 인구는 4분의 1이 이제 25%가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럼 100에 25%는 70, 25니까 25만큼 줄어든 75가 되는 거네요. 그리고 전체 인구수 변화가 없어야 되니까 여기는 똑같이 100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요거 두 개 합친 게 150이니까 100을 더해야 250 되는 거죠. 자, T 플러스 60년은 유소년 인구 20% 감소했대요. 75에 20%는 15잖아요. 15만큼 감소했으니까 여기 60인 거고요. 또 20% 증가한 거 여기서는 15만큼 증가했으니까 90이 되는 거네요. 그쵸? 그럼 여기도 똑같이 100이 되네요. 그쵸? 그리고 마지막 T 플러스 90년은 무려 75%가 감소했대요. 그러면 25%만 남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4분의 1만 남은 거네요. 그쵸? 그래서 15. 좀 이렇게 하면 빨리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노년 인구가 50%가 증가했으니까 90에 50%는 45죠. 더하면 135. 또 여기 여기 더하면 150이 되니까 여기는 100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1번. T 플러스 30년에는 유소년 인구보다 노년 인구가 많다. 유소년 인구, 노년 인구 같아요. 그래서 틀렸고요. 동일하다. 2번. T 플러스 90년에 노령화 지수는 90이다. 15분의 135 곱하기 100이잖아요. 이렇게 하면 90이 아니라 900이죠. 15분의 135 곱하기 100이잖아요. 약분하면 이거 9 나오기 때문에 900입니다. 틀렸고요. 3번. 부양인구는 T 플러스 30년이 T 플러스 60년보다 많다. 부양인구는 지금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틀렸고. 4번. 유소년 인구는 T 플러스 30년이 T년의 4분의 1이다. 유소년 인구 75가 T년 100의 4분의 1이 아니라 75% 4분의 3인 거죠. 틀렸고요. 5번. 유소년 부양비는 T 플러스 60년이 여기는 100분의 60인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는 100분의 60 곱하기 100이 되는 거고 t 플러스 90년은 100분의 15, 100분의 15 곱하기 100이 되는 거니까 t 플러스 60년이 t 플러스 90년의 4배이다. 맞네요. 그쵸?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